처음에는 성형외과 갔다가 정신이 좀 몽롱한 상태에서 저 약간 부족해, 한 번 더 하고 싶어 이런다고 하면 같은 병원에서 여러 번 처방이 안 되니까 뭐 피부과 가서 산부인과 가서 그 다음에 또 제4의 또 피부과에 가서 계속해서 프로포폴을 처방받는 겁니다. 그와 같은 점들이 전부 다 마약류 관리 시스템에 따라서 식약처에서 그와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임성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프로포폴, 케타민, 마약 쇼핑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프로포폴 그리고 케타민 이와 같은 수면 마취제의 사건으로 인해서 방문해서 의뢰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이제 프로포폴 수면 마취제죠. 내가 병원에 갔는데 수면 내시경 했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개운하고 좋습니다. 이거 또 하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와 같은 경우에도 남용이 돼서는 안 된다 라는 점이 사실 명확한데요. 사실 실질적으로 이제 경찰에서 입건이 돼서 선생님 어디 어디 경찰서인데요, 조사를 받으셔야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이와 같은 건강검진을 해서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거의 마약 쇼핑을 해서 지금 문제되는 경우들이 지금 사건이 좀 많습니다. 먼저 전화해서 물어보죠. 저 이거 이거 하는데 거기 프로포폴 처방하시나요? 저 이거 하는데 케타민 처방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NIMS, NIMS라고 하는 그 마약류 총관리 시스템을 보면 이 사람에 대해서 현재 지금 프로포폴이나 졸피뎀 그리고 케타민이 처방이 됐다라고 하면 무조건 거기 시스템에 기록이 되고 처방이 됩니다. 최근에 통계상 보면 1년에 한 600만 건에서 약 700만 건 정도 되는 프로포폴 그리고 케타민이 처방이 되고 있는 현실에서 조사되고 있는 분들은 이런 거예요. 하루에 3번, 하루에 4번. 특히 이런 분들 보면 처음에는 성형외과 갔다가 정신이 좀 몽롱한 상태에서 저 약간 부족해, 한 번 더 하고 싶어 이런다고 하면 같은 병원에서 여러 번 처방이 안 되니까 뭐 피부과 가서 산부인과 가서 그 다음에 또 제4의 또 피부과에 가서 계속해서 프로포폴을 처방받는 겁니다. 그와 같은 점들이 전부 다 마약류 관리 시스템에 따라서 식약처에서 그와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이와 같은 좀 이상한 행태가 반복이 된다. 사실 경찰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했다? 그렇다고 하면 의사의 처방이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마약류 관리법 위반, 즉 향정으로 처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군데에 반복적으로 가는 것을 일주일에 뭐 4번, 5번 한다. 이런 것들이 거의 한 달, 두 달 이루어졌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것이냐? 라고 해서 경찰청에서 마수대 소환해서 조사를 하는 거예요. 졸피뎀, 프로포폴, 그리고 케타민을 처방받는 것이 정당한 것인가? 라고 해서 지금 최근에 방문이 많이 있으신데, 정말 약물 오남용이 되어서는 안 되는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 또 방문을 해주시면 선생님 실질적으로 이와 같은 약물 오남용이 있으시면 절대 안 된다. 정말 필요한 치료, 정말 필요한 내용이 있다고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처방을 받으시지만 앞으로 수사기관이 지금 되겠을 때는 모두 다 가장 최소한으로 줄여야 된다 라는 점이 일단 첫 번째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루어지는 것은 이분이 실질적으로 처방을 받았다 라고 하는 그 성형외과, 피부과 또는 산부인과의 모든 진료 기록, 의무 기록을 저희한테 다 떼오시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이분이 실질적으로 이와 같은 피부 질환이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의사의 정당한 처방이 있었던 상태에서 수면 마취 당시에 수면 마취만 한 것이 아니라 난 당시 치료도 받았다. 6개월로 끊어가지고 계속해서 피부과 레이저 치료 등을 받았다 있었다고 하면 이게 과연 약물 오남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단순히 수면 마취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시술이 존재했다라는 점들을 저희가 전부 분석을 해서 저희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이와 같은 약물 오남용, 소위 말하는 최근 마약 쇼핑이 절대 이루어져서는 안 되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프로포폴, 졸피뎀, 케타민을 내가 처방을 받는다. 근데 여기에서 내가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 라고 하신다면 단약을 하기 위해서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를 통해 거기에 대해서 교육을 받으면서 전문적인 진료를 받고 전문 병원을 통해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게 1번이고, 만약에 여기에서 더 나아가 현재 경찰청, 경찰서로부터 현재 소환을 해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약물 오남용에 대한 조사 이루어집니다 라고 했을 때는 저희를 통해 여기에 대해서 모든 각각의 진료와 각각의 처방에 대해 전문적인 분석과 대응이 이루어지면서 실질적인 미용과 치료, 그리고 의사의 처방과 시술이 존재했다 라는 점을 저희가 매우 정밀하게 분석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곧 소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가 함께 다니고 있던 사람이 현재 소환을 받았다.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앞으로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나 또 저희가 소개해드린 전문 병원을 통해서 치료를 받고 단약을 하셔야 되고, 수사 진행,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전문적인 법률적 도움을 받으시고 수사, 재판에 대한 조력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사항에 대해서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말씀을 주시면 신속하고 정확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